お前を排除する。そのまま動くな。
バカね。こんなに強くなったんですもの。そんな感じじゃ蚊も殺せないわよ。
完全に油断した。こうなったら自爆するしか。か。
うぜえ。
자, 반갑습니다. 비앙카는 흡혈과 피해 감소로 인한 유지력 그리고 강한 CC기를 통해 적을 제압하는 캐릭터입니다. 스킬의 효과도 다양하고 특이하게도 스킬을 사용할 때 자신의 체력을 소모합니다. 스킬과 스킬과의 연계가 많아서 이해도가 필요한데요. 지금부터 비앙카의 무기, 스킬 성능, 캐릭터 콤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앙카는 아르카나를 사용합니다. 아르카나는 무기의 스킬 증폭과 관련된 효과도 많고 특이한 효과들도 많아 비앙카에게 잘 어울리는 무기 종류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무기 스킬 또한 사거리가 길어 적 견제에 도움이 됩니다. 아르카나의 무기 스킬 VF 매개입니다. 무기 스킬 사용 시 구체를 소환합니다. 그 후 위치를 지정하면 구체가 날아가고 데미지를 주며 추가 적중할 때마다 추가 효과가 있습니다. 2회 적중 시 적이 느려지며 3회 적중 시 적이 기절합니다. 견제에도 좋고 여러 CC기와 연계하면 추가 효과를 내기 좋은 스킬입니다. 약간의 터지는 시간이 있어 예측이 필요하지만 CC기가 다양한 비앙카에게는 맞추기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제 비앙카의 기본 스킬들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비앙카는 스킬의 체력을 소모하는 만큼 체력 유지에 신경 써야 하는데요. 체력 유지를 도와주는 패시브 흡혈귀입니다. 패시브 효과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휴대용 혈액팩입니다. 비앙카는 입히는 스킬 피해와 체력 소모량에 비례해 혈액을 축적합니다. 비전투 상태가 되면 혈액량을 소모하면서 체력이 회복됩니다. 두 번째, 혈류 감속입니다. 비앙카는 일정 시간마다 기본 공격으로 추가 스킬 피해를 줍니다. 비앙카가 스킬 피해를 적에게 입히면 적은 느려집니다. 이 혈류 감속이 되게 중요한데 사실상 비앙카는 모든 스킬 평타에 슬로우가 있습니다. 또한 이 평타는 상대의 최대 체력에 비례해 데미지가 들어가서 평타를 passive cool time마다 쳐주는 것이 중요하니 이 점 알아둡시다. 어디 싸우기 전에 간 좀 한번 봐볼까? Q스킬 선혈의 투창입니다. 지정한 지점에 창을 던지고 맞은 적은 데미지를 입습니다. 창은 도착 지점에 원형으로 퍼지고 그 위에 적이 있다면 폭발하여 추가 데미지를 줍니다. 혈류 감속에 느려진 적이 Q를 맞으면 속박됩니다. 비앙카의 견제기 겸 CC기입니다. 이 Q 2타가 터지는 방식을 알아두면 좋은데 Q를 바닥에 설치하면 자신이 원하는 때에 터뜨리지는 못하지만 적이 이 원 위에 올라가는 즉시 터지기 때문에 Q 2타를 꼭 맞추지 않더라도 적이 들어오는 길목이나 도망가는 위치에 설치하면 맞추기 좋습니다. 데미지? 그냥 다 흡수해버리고 말지. W스킬 짧은 안식입니다. 비앙카가 관속에 들어갑니다. 관속에 있는 동안 받는 피해가 감소하며 체력을 회복합니다. 또한 혈액 저장량이 50% 이상일 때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고 50% 이상일 때는 W스킬이 강화됩니다. 사용 시 체력 회복량이 늘어나며 다른 스킬 쿨 타임이 감소하고 관에서 나올 때 주변에 데미지를 줍니다. 비앙카의 체력 회복과 어그로 핑퐁을 담당하는 스킬입니다.
옆 동네에 눈 많이 달린 아저씨의 스킬과 많이 비슷한데 적이 강력한 스킬을 사용하거나 내가 스킬을 다 소모해 한 턴 쉬는 타이밍일 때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혈액을 50% 쌓기 전에 W를 사용해주면 한 번의 싸움에 W를 두 번 사용 가능합니다. 체력 회복을 든든하게 챙길 수 있죠. 하지만 이 스킬은 무적기가 아니라 CC기에 맞으면 끊기게 되니 조심하도록 합시다. 비앙카의 이동기 겸 회복기, 이 스킬 순환입니다. 비앙카가 체력을 소모해 전방으로 돌진합니다. 스킬을 충전하면 전진거리와 피해 범위, 데미지가 늘어나고 충전을 하면 할수록 체력을 더 소모합니다. 일정 이상 충전하여 전진할 시 피해를 입힌 적수에 따라 체력을 회복합니다. 이 스킬은 벽을 넘을 수 있지만 체력 소모가 꽤 큰 스킬입니다. 파밍할 때도 벽을 넘을 때만 사용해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체력이 쭉쭉 빨려 갑자기 마주치는 적을 대응하지 못하게 돼버리죠. 그리고 적과 싸울 때도 맞춘 적수에 비례해 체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싸움 도중에 주변에 야생동물이 있다면 적과 같이 맞춰서 체력을 더 많이 회복합시다.
먹다 하여라.
궁극기 진조의 군림입니다. 사용시 비앙카가 마법진을 생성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마법진을 바닥에 고정시키고 피해를 입힙니다. 혈류 감속으로 느려진 적을 더욱 느려지게 하고 고정 상태로 만들며 비앙카는 마법진 위에서 스킬 흡혈이 증가합니다. 마법진의 지속시간이 끝날 때 범위 내의 적들은 데미지를 입고 적중한 적 하나당 비앙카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굉장히 넓은 범위를 가진 궁극기입니다. 데미지가 1타는 최대 체력, 2타는 이런 체력에 비례해 피해를 주기 때문에 적이 탱커던 딜러던 굉장히 강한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마법진이 퍼지고 나서 슬로우의 고정까지 있어서 니키나 혜진처럼 이동기가 중요한 캐릭터들을 묶어둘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 알아둬야 할 점이 궁극기 시전시간 도중에 이 스킬이 사용 가능해 궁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적을 순식간에 붙어줄 수 있으니 알아두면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킬들의 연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적인 평Q부터 봅시다. Q스킬은 혈류 감속이 걸린 적에게 속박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Q스킬 1타와 2타를 둘 다 맞추면 2타가 터지면서 속박이 들어가지만 2타가 바로 터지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평타와 섞어서 써준다면 Q1타에 이미 속박이 걸려있는 상태라 Q2타까지 맞추기 굉장히 좋습니다. W스킬 심리전입니다. E 스킬과 R스킬은 시전시간이 있어서 적이 맘만 먹는다면 피할 수 있습니다. 관 안속에 있을 때 E 스킬과 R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E 스킬을 관 안에서 쓰게 되면 스킬 모션이 안 보여서 적이 반응하기 어려워집니다. 적이 그냥 회복을 위해 관을 쓰는 줄 알고 들어왔다가 갑자기 스킬들에 맞아 역킬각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스킬 콤보입니다. 평 Q 속박 후 W, E, R, D, W, D, Q, D입니다. 먼저 평Q로 속박을 걸고 W로 체력을 회복해주며 E로 진입해 궁 범위에서 못 벗어나게끔 해줍니다. 무기스킬 키고 W를 한 번 더 체력 회복하고 관 터지는 데미지, 그 후 무기스킬 슬로우로 Q 속박을 한 번 더 잘 맞추게 해준 다음 무기스킬 스턴입니다. 굉장히 손이 바쁘지만 이 콤보들이 다 들어가기만 한다면 어마어마한 데미지를 주며 궁극기 고정 때문에 이동기가 있는 적들이라고 해도 도망치지 못하고 죽어버릴 것입니다. 연습 모드에서 한번 해보면 쉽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비앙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더 좋은 공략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